위대한 아스타로트, 불타버린 공작이 우리의 갇힌 신세라니 딱하기도 하지.
증오의 딸이여.
제안을 하지. 내가 더는 환영받지 못하는 곳으로 무사히 지날 수 있게 해다오. 그 대가로 난 네게 자유와 그 이상을 주마. 도난의 후손, 녀석의 자랑이자 낙이다. 복수할 기회지. 내가 원하는 걸 준다면.
무사히 지나게 해주지.
또 환영을 본 거요?
맞습니다. 요린은 릴리트가 요린에게 영혼석을 찔러 넣었어요.
이게 끝은 아니.
내가 본 건
아니, 아직 시간 대전당.